어디에 숨어 있는 겁니까? 누가 도와주고 있는 겁니까? 왜 안 잡히는 겁니까? 잠적 전 이은해의 마지막 문자가 보도됐습니다. 자, TV조선 보도에 따르면 1차 조사 당시 복어 독 사건을 추궁했다. 이은해 조현수와의 메시지를 토대로. 그런데 2차 조사 앞두고 지금 잠적해서 아직까지 안 잡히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은해가 친구 A씨에게 나 구속될 것 같다 라고 문자를 보냈다라는 보도가 TV조선에서 나왔습니다. 부친은 그런데 이렇게 얘기해요. 딸은 소문난 효녀다. 아버지 입장입니다. 지난해 12월 이후 못 봤다. 의혹들은 80% 이상 뻥튀기 돼 있다. 우리 딸 동네에서 진짜 효녀라고 소문났다. 부모가 둘 다 휠체어 타고 다니는데 어디 여행 가도 꼭 엄마 아빠 데리고 가자고 한다. 라고 아버지는 얘기합니다. 아버지 입장에서는 딸의 범행 사실에 대해서 몰랐을 수도 있고 믿기 싫은 현실일 수도 있는 거겠죠. 이수정 교수, 범죄 심리학 전문가죠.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고유정은 일종의 이제 불만 표현 범죄입니다. 근데 이은해 씨는 분노고 뭐고 공포고 아무 감정이 느껴지지가 않죠. 그냥 도구처럼 저 사람을 물에다 빠뜨려서 그로 인한 이익을 얻겠다. 고유정이 경계선 성격 장애라면 이은해 씨는 전형적인 사이코패스에 해당하는 거 아니냐.
전문가의 견해도 들어봤습니다. 자, 그런데 이 와중에 소위 이 이은해의 팬클럽 비슷한 게 등장을 했습니다. 보시면 은혜의 은혜, 이은해 팬클럽. 아, 아예 단톡방이 팬클럽이라고 명시가 됐군요. 아, 이런 거 지금 이 피해자와 피해자 가족, 사망한 분들에게 대못을 박는 행위입니다. 범죄는 중요치 않다, 얼굴이 중요하다, 예쁘면 모든 게 용서된다, 이은해 팬톡방. 아, 김광삼 변호사님. 아니, 범죄가 중요하지 얼굴이 중요하다니요.
저걸 사실 어떠한 정상적인 정신을 가지고 저런 글을 쓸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물론 뭐 아주 반어법으로 얘기는 할 수는 있어요. 아주 반어법으로.
고도의 반어법으로.
그렇죠. 그렇지만 반어법, 아주 고도의 반어법이라도 하더라도 저런 이야기를 한다는 건 도저히 이해가 가지 않아요. 그래서 지금 사실은 지금 얼굴이 중요한 게 아니고 한 행위에 대해서 얘기를 해야 하잖아요.
그럼요.
아니, 미스 유니버스는 뭐 합니까? 그 미스 유니버스가 어떤 행위를 했느냐 중요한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저런 단체 대화방에서 저런 얘기를 하는 사람들의 어떤 정신 상태에 대해서는 도저히 이해를 할 수 없다 이렇게 보고요.
예.
그럼 제가 좀 약간 의아한 점이 저희가 이제 계속적으로 두 명의 얼굴이 완전 공개됐잖아요.
예.
그런데 이제 한 명이 수배를 받고 도망 다니는데 얼굴이 공개돼도 사실은 도망다니기 쉽지 않거든요. 대부분 잡히는데 두 명이 움직이고 두 명이 얼굴이 완전 공개가 됐고 두 명과 관련된 사람들, 통신조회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지금 추적을 하고 있는데 아, 이렇게 시간이 많이 걸릴까?
그렇죠. 근데 하물며 두 명이 지금
그런 거에 대해 좀 저는 솔직히 말해서 의아심이 있어요.
그 생존 반응이라고. 근데 그게 잘 지금 캐치가 안 된다.
그리고 어디 산속에 들어가서 아무도 모르게 세상과 연을 끊고 산다면 모르겠지만 사실 이것도 CCTV 같은 걸 추적을 하면 사실은 잡을 수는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단서를 좀 못 잡고 있다. 그러면 충분히 우리가 예상할 수 있는 것은 주변에서 누군가가 도와주는 사람이 있다고 볼 수밖에 없어요.
그렇군요.
대신 외부 활동하고 먹을 거 갖다 주고 생활할 수 있도록 편의를 봐주는 사람이 분명히 있다.
조력자가 있다.
그렇죠. 이건 이제 범죄의 은닉에 해당하고 범인 도주에 해당이 되거든요.
예.
그래서 저는 뭐 지난번에 공개 수배했을 때도 잡히는 데는 시간 문제라고 했는데 우리 이게 상당히 시간이 길어지고 있어서 좀 더 경찰에서 면밀하게 주변 인물이랄지 탐문을 잘 한 다음에 추적을 해서 잡는다.
오. 예.
근데 저는 잡히는 것은 100%예요. 단지 시간의 문제다.
예.
이렇게 봅니다.
자수하십시오. 60초 광고 보고 돌아오겠습니다.